천국에 와 있는 그런 기분이야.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우랑 이런 거에 대한 모든 거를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 해봐야 돼요. 안 그러면 제 거 따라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이런 볶음면에서는 그냥 끝판왕이에요. 자, 일단은 일 인분 기준으로 할 건데 토마토는 저는 집에 남아 돌아서 넉넉하게 했지만 일 인분 기준으로는 세 개 가운데만 통으로 갈라서 있으면 확실히 향이 좋아요. 제가 보통은 없어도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는 향이 좋고, 두 번째 이 표고버섯, 표고버섯 말린 거를 불려가지고 갖고 온 거고, 요거 같은 경우는 아주 얇게 요 정도는 그래도 넣어주는 게 향을 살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거 싫으시면 안 넣어도 되죠. 대신 다른 버섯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이거는 양파입니다. 좀 작은 양파예요. 칠십 그램이에요. 얇게 썰을 거예요. 정말 얇게. 양파는 이렇게 쓰는 거 아니죠? 안쪽으로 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쓸어 나가다가 좀 쓰기 힘든데 그러면 옆으로 돌려서 다시 안쪽부터 넣어갖고 쓰는 거죠. 안쪽부터, 안쪽부터. 그래야지 이게 모양들이 이런 식으로 일정이 되거든요. 그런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새우입니다. 오늘의 메인 재료는 새우. 오십일 칠십짜리 새우입니다. 저는 중량 달았고요. 냉동새우예요. 냉동 상태에서 삼백 그램 달았어요. 엄청 많은 거예요. 왜 이걸 많이 하냐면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넣어두세요. 그렇게 하시면은 이 요리뿐만 아니라 컵라면을 넣어서 먹더라도 이런 식으로 계속 할 필요가 없다. 몇 개냐? 꼴랑 삼백 그램인데 삼십팔 개예요. 삼십팔 개. 근데 요게 일반적인 중국집 같은 데서 짬뽕에 한 개씩 들어가는 그 정도 새우의 사이즈거든요. 이 오십일, 칠십이. 뭐 좋다고. 짝짝짝 잘했다. 저는 요거를 삼분의 일 빼고 이만큼은 완전 다질 거고, 이거는 그냥 툭툭 다질게요. 이거는 좀 새우 입자가 있다. 뭐 얇게 써는 것 같지만 얇게 썰어봤자 어차피 새우 입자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그 정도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걸 한 번 더 옆으로 썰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새우가 어우, 너무 커 이런 느낌이 들 정도거든요. 이렇게 굵게끔 먹을 수 있는 정도 이렇게 넣어주고, 얘네들은 쳐주면 좋은데 이런 식으로 그냥 부셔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확. 제가 중식도가 지금 옆에 있는데 이거, 이거 쓴 거 설거지가 싫으니까 이걸로 그냥 툭툭 치자고요. 세게 세게 안 쳐도 되니까 툭툭툭 툭 치면은 그냥 부서진다. 이게 다. 뭐 손 댈 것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툭툭툭 치면 돼. 이렇게 입자가 있는 거, 이렇게 툭툭 두드린 거, 이거는 다 부셨잖아요. 그래도 한번 썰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새우는 저는 절대 때려 죽여도 전분 안 넣어요. 지금 미리 얘기할게요. 이게 전분 넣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전분을 넣는 이유가 양 불리기 말고는 이유가 없다. 이거 해보시면 알아요. 이게 얼마나 찰기가 있고 얼마나 얘네들이 이 끈적거리는, 이거 뭐라 그래야 될까 이걸? 이게 얼마나 끈적거리는데. 그리고 칼 같은 걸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이거를 전분을 넣어서 괜히 싸구려를 만들 필요가 없다. 그리고 한 번 더 한번 도마에다 다져주는 거지 이렇게. 이거 장난 아닙니다. 이거는 뭐 돼지고기처럼 많이 쳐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고. 얘 자체가 그냥 그 끈기가 어마어마합니다. 해보시면 알아요. 해보시면. 자, 이제 이걸 두 개 다 섞어요. 고 칼이 아니고 손으로 웬만하면 하시고 이렇게 해갖고 섞어줍니다. 섞어서 한번 쭉 펴주고 이런 식으로 핀 다음에 여기 간을 여기다 때릴 거예요. 많이 하실 분들은 당연히 볼에다 하시면 돼요. 아, 예상하셨겠지만 당연히 저는 치킨 파우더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이분의 일 티스푼. 요거 자체가 짜면 안 됩니다. 이분의 일 티스푼. 조금만 이렇게 펴줘도 꽤 많아요. 여기 간이 돼 있죠. 그리고 후추. 후추는 카운트 안 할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자, 여기서 이제 저는 뭐 넣을 거냐. 음식이 완성한 향이다. 이대로 그냥 무치시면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웬만한 새우 요리의 그 끝판왕들이 나와요. 저는 이거 넣을 거예요. 고수. 여러분들 싫어하니까 넣지 마세요. 저는 이게 모르겠어요. 막 제가 되게 막 와 하면 한동안 말을 못 이었던 풀이 고수. 저는 이게 이 매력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이거 좋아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절대 넣지 마시고. 아니면 여기다 대파, 쪽파, 쪽파를 이렇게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넣으시면 그것도 좋아요. 자, 이거를 이제 여기 섞어줍니다. 귀찮잖아. 자, 칼 놓고 손으로 이렇게 비벼. 새우는 굉장히 찰집니다. 전부는 안 넣어도 돼요. 저는 그거 확신합니다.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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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조금 더 점성이 생기죠. 이미 생겨 있지만 조금 더 점성이 생기는 그 정도 느낌만 잡아주고, 이대로 해서 내가 먹을 만큼 사이즈로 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요거 요거 완자 이런 거 안 떠도 돼. 손가락으로 뭐 요만큼이면은 한 개의 저희가 완성이 돼 라는 정도로 굴릴 필요 없어. 손으로 이렇게 잡아줘. 그냥. 저는 오히려 동글동글하면 오히려 공산품 같잖아요. 그래서 싫더라고. 이렇게 한번 꼭 이렇게 예쁘게 잡아줍니다. 근데 다 사이즈는 웬만하면 좀 일정하게 해주시고, 공산품 같이 하라는 게 아니고 질서는 있어야 되죠. 자, 이렇게 하면은 세트로 열두 개에서 열세 개가 나올 건데요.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이거 볶음면을 만들 건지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 데울 때는 이렇게 물을 팔팔 끓이신 다음에 불을 줄이세요. 그러니까 물이 빠글빠글 바글바글 보글보글 중에 보글보글인데 보글보글이 안 끓어도 됩니다. 왜냐면 끓고 있으면 얘네 틀어질 가능성이 많잖아요. 모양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숟가락으로 떠서 넣든 아니면 칼로 떠서 넣든. 칼로 떠서 넣으면 그냥 이렇게 해갖고 쏙 해서 칼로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아니면 칼로 하는 게 불편하다, 숟가락으로 이렇게 하셔갖고 넣으시면 됩니다. 넣어주세요. 완전히 보글보글 끓는 게 아닙니다. 세게 넣으면 안 되고 빠글빠글 끓는 상태에서 넣으면 안 됩니다. 풀어져요. 풀어져요. 꼭 기억하셔야 되고, 이런 완자들을 일단 풀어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모양을 유지하는 거. 이렇게 넣었으면은 이제 이렇게 불을 켜줍니다. 이 안에 들어간 거는 새우랑 뭐 향신료, 조미료밖에 없기 때문에 물이 끓기 시작할 때쯤 되면 이미 다 익었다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이 왜 안 익지? 이런 거 하실 필요가 없다. 아예 그냥 뭐 여기 풀어지는 거 없고 모양의 변화는 없습니다. 이런 모양의 완자를 그냥 그대로 가져가시는 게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있죠. 이제 여기서 향이 좀 빠진다는 거. 그럼 이 국물을 이용할 수 있냐? 없어. 그냥 버려. 제발 간장게장이고 뭐고 버리라고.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꺼내서 보관을 합니다. 대충 꺼내가지고 드실 만큼만 쓰고, 저는 오늘은 네 개 쓸게요. 나머지는 얼려놨다가 컵라면에다가 드셔도 진짜 죽여. 이 상태에서 제가 하나 먹어볼게요. 자, 바로 그냥 꺼내서 아 음, 맘맘맘. 요리의 완성은 향이고 천국에 와 있는 그런 기분이야. 간이 여기 국물에 다 빠졌으니까 이제 간이 안 맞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요. 이제 바로 볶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불 켜주시고, 기름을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기름은 사실은 하나, 둘, 이 정도가 굉장히 적당해요. 그리고 나서 이게 열받을 때까지 그냥 기다려줍니다. 열받았다는 거는 기름이 막 여기서 잘 돌아다녀. 음, 그래요. 잘 돌아다녀요. 그러면은 여기서 다진 마늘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하겠습니다. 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마늘이 하얗게 뜨는 거, 이게 막 타고 그러면 안 돼요. 저는 그건 진짜 안 되고 절대 싫고요. 자, 이 상태로 이렇게 하얗게 일어나게끔 센 불에 하시면 안 되고 약한 불에 하셔야 돼요. 센 불로 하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불 끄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고, 요게 됐으면 이제 양파하고 모든 걸 다 넣어줍니다. 양파, 표고, 토마토. 그리고 불을 어떻게? 이거 중국 요리인데, 이거 중화 요리인데 약하게 틀어줍니다. 그냥 약하게. 약하게 틀어서 약하게. 마늘 태우지 마세요. 절대 태우시면 안 됩니다. 토마토는 익으면 굉장히 깊은 맛을 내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본적인 향을 낸다고. 결국은 또 향이네. 양파가 생양파만 아니다 라고 느낄 정도로만 볶습니다. 볶다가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저는 오늘은 이 파스타면, 파스타면 일 인분 정도인데 이거를 끓여놓은 거. 파스타면은 여러분들이 삶고 싶으면 육 분 알단테 뭐 등등등등. 저는 그냥 십 분 삶아요. 그게 제일 좋아요. 저같이 촌놈의 입맛은 그게 제일 좋아서. 물론 다른 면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중화면 사용하셔도 소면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게 좋아서 이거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이제 간할게요. 간은 딱 두 가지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번은 굴소스예요. 자, 일 테이블스푼의 굴소스를 넣어주고, 아까 우리 완자에도 사용했던 치킨 스톡만 조금 넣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일 인분이라서 일 티스푼은 많고요. 이분의 일 티스푼? 이 정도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취향에 따라 후추. 후추는 꼭꼭꼭꼭 필요하죠. 전 좋아하니까 많이. 오, 소리도 좋고 면이 다시 풀어지겠죠. 이제 열 받으니까. 코팅팬에다 젓가락을 안 까지나요? 여러분들은 기술이 없어서 까지만 저는 안 까집니다. 저는 이 미세한 그 차이와 이 표면을 제가 읽어 느끼고 있다고 이미 이렇게 느끼고 있어요. 자, 면이 조금 풀어졌잖아요. 풀어지면 저희 오늘 주인공 네 마리 일 인분 기준으로 네 개를 넣어줄게요. 그래야지 뭔가 풍족하니까. 겉에 간도 조금 더 되고 요런 애들로. 여기 센 불에서 막 면을 진짜 태우듯이 볶는 거 아니에요. 말 그대로 살살 데운다는 느낌으로 볶는 거예요. 자, 간 한번 보고. 음, 아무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맛있냐. 여러분은 안 넣으셔도 되지만 저는 당연히 다시 한 번 더 이거 고수, 박치 뭐 이렇게 불리는 이 아이, 이 아이를 그냥 대충 쫑쫑 쓸지도 않고 이렇게 넣고 한번 휙 해서 담아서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했습니다. 맛있다. 굳이 꼭 설탕이랑 이런 것까지 계속 넣어야 되는 건 아니야. 어떤 요리냐에 따라서. 자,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담았어요. 뭐 누가 봐도 파스타죠. 다 노리고 한 거야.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굴소스로 비빈 중화 느낌의 파스타다. 이걸 만약에 더 중국식으로 하려면은 약간 쌍로두, 노두, 노추, dark soy sauce 이렇게 불리는 애들을 넣고 좀 더 까맣게 만들어주는 게 맞는 거죠. 물론 제 조도랑 이런 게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이것은 약간 갈색빛이긴 한데, 자, 음식의 완성은 향. 전 토마토랑 고수랑 이렇게 해갖고 면이랑 먼저 먹어볼게요.
구라 약간 못해갖고 쌀밥 있잖아요. 밥. 그거 없으면 못 살거든요. 이거면은 제가 그거 없이도 육 개월은 살 것 같아요. 육 개월 동안은 이것만, 그러니까 간도 그렇고 모든 걸 다 요대로만 해서 준다면, 이 온도도 그렇고, 그럼 저는 이거 먹고 살 자신 있는데? 음, 음. 제가 치킨스톡이랑 굴소스밖에 안 넣는데 어디서 단맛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잘 모르겠네. 토마토인가? 토마토랑 양파에서 나온다고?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천연재료가 이 정도의 단맛을 뽑아낼 수 있나? 아, 있네요. 제가 토마토를 이거를 후숙을 한 삼 주 정도 한 거거든요. 정말 달고 맛있네요, 토마토가. 그래서 이게 단맛이 향이 확 도네. 양념이나 이 햇양파에서 오는 그 단맛이나 그런 건 아닙니다. 햇양파는 그리고 수분이 너무 많아갖고 요리하기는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요리 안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런 거 하면 또 안 보죠. 뭐 안 보든 안 보든. 마지막으로 이거 새우 한 입 먹고 가겠습니다. 아, 이거 이제 포텐이 터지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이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것들 꼭 해보시고 해봐야 돼요. 갑니다.
여러분, 이 해물화 짬뽕 제가 목숨 걸고 하는 겁니다. 일도 정말 쉽고요. 정말 특별한 짬뽕이에요. 전 자신 있습니다. 가맹 문의하실 거면은 밑에 고정 댓글 여기 보시면 적혀 있으니까 거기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진짜 좋은 음식이에요. 잘 될 거라 확신을 의심치 않습니다. 이 국밥킹, 여러분들은 하실 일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일 다 해놨고요. 써는 것까지 다 해놨습니다. 육수부터 모든 거 다 제가 해놨으니까 그냥 갖다 팔기만 하시면 돼요. 정말 쉽고 완전 수저분 창업에 샵 인샵도 가능합니다. 밑에 고정 댓글 참고하셔가지고 세상에 없던 맛이니까 좀 자신 있어요. 맛으로 재방문을 무조건 끌어낼 수 있는 겁니다. 코스트도 환상적이니까 해물화 짬뽕이랑 저희 얼큰 순대국밥 국밥킹 제가 목숨 걸고 하니까요. 많이 문의해주세요. 진짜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일이 모든 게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